결과적으로 보면 이 사람은 혼혈인이죠. 그죠? 엄마는 이스라엘 사람인데 아버지는 애굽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이런 이스라엘 여자가 애굽 남자와 결혼을 했는가 하는 부분은 생략되어 있지만, 우리가 정황상 보니까 지금 레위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출애굽하는 과정 속에서 지금 기록된 거잖아요. 그렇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곧 지금 조금 전에 어디에서 나온 거예요? 애굽에서 나온 거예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년을 살았지요? 400년을 삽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도 아마 애굽에서 400년을 살아왔으니 이 단지파 이 여인도 애굽에서 태어나서 성장했던 그런 이스라엘 사람이었던 것 같고, 그 과정 속에서 애굽에서 살다가 애굽의 남자를 좋아하게 된 것 같고, 그 애굽 남자와 결혼을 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결과적으로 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이스라엘 사람과 갑자기 싸우는 일이 발생했던 것 같아요. 어떤 일로 싸우게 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 싸우는 과정 속에서 여호와 이름을 모독했다라는 것을 보면 사실 이 두 사람의 싸움이 어떤 싸움이었는지 우리가 짐작은 해볼 수 있어요. 아마도 우리가 정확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했다라는 것을 보면 사실 어떤 신앙적인 문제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정확하게 어떤 내용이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적어도 하나님과 관련된 어떤 신앙과 관련된 문제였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지금 앞에서 어떤 내용이 다루어지고 있었냐면 성막에 그 등잔, 금촛대, 등잔대를 하나님께서 꺼뜨리지 말고 아침 저녁으로 계속해서 밝혀라. 그리고 또 떡을 항상 12덩이의 떡을 일주일마다 진설해서 항상 준비해서 거기다가 해놔라. 그리고 이 내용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라. 그리고 이 백성들에게 항상 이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을 바치도록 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바로 등잔불을 비추기 위해서 필요한 기름이 있었어요. 그 기름이 여기에 무엇이냐? 여기 보면 감람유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이 감람유는 누가 내야 돼요? 백성들이 바쳐야 되는 거예요. 백성들이 제사장에게, 레위인들에게 그것을 제출하면, 내면 레위인은 그걸 가지고 성막을 계속해서 밝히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떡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해요? 밀가루가 필요해요. 그죠? 우리는 여기서 떡이라니까 쌀이 먼저 튀어나오는데 이들에 있어서는 우리는 떡이라고 표현하지 이들은 빵이죠. 그죠? 그러니까 밀가루, 이 밀가루는 어떻게 조달을 해야 돼요?
백성들이 농사에서 그 수확한 것의 일부분을 어떻게 해요? 바치는 거예요. 그러면 제사장 그것을 가지고 빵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이렇게 드리는 그런 걸 앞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다루다가 갑자기 싸우는 얘기를 한 거 보면 아마도 이것과 무관하지 않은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하나님 앞에 항상 성막의 등불은 밝혀야 되니 너희는 항상 성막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항상 너희는 하나님 앞에 뭘 드리도록 힘써라? 기름을 드리도록 힘써라. 이 기름이 무슨 기름이라고요? 감람유. 또 하나님 앞에 항상 떡을 진설해야 되니 이 떡이 진설되도록 너희는 항상 이 떡이 떨어지지 않도록 너희는 힘써야 돼요. 뭘 힘써야 돼요? 밀가루를 하나님 앞에 공급하기를 힘써라. 이것이 백성들에게 가르쳐졌고 아마 이 혼혈인, 엄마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버지는 애굽 사람이, 이 사람에게도 이 내용이 전달되어졌고 요구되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정황상 이래요. 이 애굽 사람이 자기는 그런 거 바치기 싫다는 거, 내가 그런 걸 왜 해야 되냐. 그러면서 이제 툭 튀어나왔던 본심이 뭐예요? 하나님 있긴 있냐? 또 그런 쓸데없는 짓을 왜 하냐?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하나님이 떡을 드시냐? 아마도 이런 어떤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이 문제 가지고 한쪽 사람은 지금 하나님 앞에 무슨 얘기를 하냐? 어디 그런 불경건한 그런 불신앙적인 얘기를 하느냐 하는 문제 가지고 둘이 실갱이가 벌어졌던 것이 아닐까. 이 과정 속에서 이 애굽 사람, 애굽 혼혈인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저주했다라고 우리가 짐작이 되어집니다. 자, 이 내용을 다룬 것을 보면 사실 우리가 몇 가지 주목해 볼 점이 있습니다. 먼저 이 문제가 발생하고 나서 이 사람을, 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모세에게 고발을 했던 것 같아요. 왜 모세에게 고발을 했을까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문제를 재판하던 사람이 모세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에게 고발을 했어요. 근데 모세가 이 사람을 잡아다가 일단은 어떻게 합니까? 성경에 보니까 잠시 붙잡아서 대기를 합니다. 그죠? 12절 보세요. 그들이 그를 가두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리더니. 왜 처리를 안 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렸을까요? 사실 지금까지 이런 일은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저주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런 일이 단 한 번도 발생한 적이 없었기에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이 사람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까지 모세가 그를 가둬두고 기다렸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어떻게 하래요? 진영 밖으로 끌어내서 돌로 쳐 죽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진영 밖으로 끌어내라 그럴까요? 진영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고 있던 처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텐트를 치고 거기서 거주하던 그 지역을 진영이라고 불러요. 그럼 진영 밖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그 진 밖으로 데리고 나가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인정을 안 해줘.
네. 사실 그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 사람을 거기서 쳐 죽이면 어떻게 돼요? 피가 거기에 흘려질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의 피는 의로운 피예요? 아니면 부정한 피예요? 그죠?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고 심판을 받아서 흘린 피예요. 그 더러운 피가 그 땅을 오염시키고 그 땅을 더럽히는 것을 하나님이 막으시기 위함입니다. 그걸 바꿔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진영이 그런 더러운 죄로 인해서 더럽혀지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이걸 바꿔 말하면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진에 이런 더러운 죄가 들어오고 더러운 죄가 저질러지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신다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처리하는 과정을 보면 주목해 볼 점이 있어요. 이 사람을 먼저 처리하기 전에 어떤 과정이 있냐면, 자 보세요. 거기 14절로 갑니다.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니라. 먼저 이 사람을 돌로 쳐 죽이기 전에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이 저주하는, 여호와를 저주하는 말을 들었던 사람들이, 그 귀로 들었던 사람 몇 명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주변에 그 사람들이 먼저 그 사람 머리에 손을 얹습니다. 몸에다 손을 얹어요. 무슨 뜻이냐? 즉 이겁니다. 그들은 이 악한 사람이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얘기를 들음으로써 이 사람들의 귀도 어떻게 됐어요? 더러워졌어요. 오염된 거예요. 그런 이 사람들이 오염된, 비록 자기가 저지른 건 아니지만 다른 사람의 죄로 더럽혀진 자신의 귀와 자신의 영혼들을, 이 모든 자신의 더러워진 것들을 누구에게 전가하는 거예요? 그 죄인에게 전가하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그 죄인이 모든 이 죄를 짊어지고 그 죄인이 처벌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공동체가 전부 다 돌을 들어서 그 사람을 치게 합니다. 자, 주목할 점은 보세요. 일부분 몇 사람이 아니에요. 너희 중에 대표 몇 사람이 가서 그 사람을 돌로 쳐 죽여라가 아니에요. 어떻게 해요? 모든 백성이 전부 다 돌을 들어서 그 사람을 돌로 쳐 죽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모세나 그것을 집행하는 몇 사람이 대표로 가서 그 사람을 처형하면 될 텐데 왜 모든 백성이 돌을 들어서 그 사람을 처형하는 일에 동참하게 할까요?
거기
그렇죠? 이유는 분명합니다. 똑똑히 보라는 거예요. 네, 똑똑히 보고 너희도 다시는 이런 문제를 너희가 직접 돌을 들어서 너희가 그 사람을 쳐 죽인 만큼 이 사건을 기억하고 절대 너희는 이런 짓을 저지르지 말라는 그런 교훈과 교육을 위한 그런 목적이 그 안에 담겨 있기 때문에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저주한 이 사람들의 처형에 참여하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건을 쭉 보면 이 사건을 다루면서 우리의 눈길을 끄는 한 대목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 이 사람을 그냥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을 모독해서 심판받았다라고 하면 될 것을 굳이 이 사람의 출신 배경을 소개합니다. 엄마가 누구고 아빠가 누구며, 그것도 모자라서 실제로 나가서는 엄마가 이름이 뭔지 어느 지파 누구의 자손인지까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왜 이걸 소개할까요? 굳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그런 짓을 저지르다가 심판받았다 그러면 될 텐데 그 사람의 엄마는 누구고 그 사람의 아빠는 누구다, 그 엄마의 이름은 이거다, 그 집안 이런 집안이다, 왜 소개를 할까요?
본인은
예.
까지.
도대체 그 사람이 누군가 궁금한 어떤 정보를 제공하기 위함이 아니라 사실 성경에서 우리가 뒤에 보면 열왕기 상하에 보면 그것이 잘 나와 있는데 항상 어떤 왕의 이름을 얘기할 때 어머니가 누구였다라고 소개하는 대목들이 자주 나오는 것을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문제를 얘기하다가 이 사람의 어머니가 누구였다라고 소개하는 대목이 종종 나오는데 이유가 뭐냐? 이것은 그 당시 이 아이의, 이 죽은 사람의 신앙의 영향이 누구로부터 어떤 신앙적인 영향을 받았는가를 말하기 위함입니다. 왜 엄마일까요?
그 당시 이 아이들의 신앙교육을 가장 많이 영향을 끼친 사람이 아버지보다는 엄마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이 죽은 사람이 왜 이런 죄를 저지르게 되었는지 그 신앙적인 어떤 배경들을 설명하는 거예요. 아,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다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아버지가 누구라고요? 애굽 사람이에요. 자, 이 여인은 어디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은 오직 누구하고만 결혼을 했을까요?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 사람하고만 결혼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훼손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중요한 건 신앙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결혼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문을 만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자손들을 이어가는 것들이 이들의 어떻게 보면 뭐예요? 숙명이었고 이들의 본분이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누구와 결혼해요? 애굽 남자와 결혼해요. 왜 그랬을까요? 이것은 뭘 시사합니까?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뭐가 중요하지 않아요?
신앙.
신앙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경건한 가문을 일구냐? 이거는 이 여인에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 여인에게 중요한 게 뭐예요? 그렇죠. 남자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남자, 내 마음에 드는 남자, 그죠? 그런 외적이고 매력적이고, 그죠? 나에게 매력적인 남자가 중요한 거예요. 그 사람이 신앙인이냐 아니냐, 이스라엘 사람이냐 아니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잘생겼냐? 돈이 많냐? 능력이 있냐? 내 바람, 내 소망하는 걸 채워줄 수 있느냐? 이게 이 여인의 어떤 중요한 가치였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짐작하게 하는 대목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결혼한 반면 이 여인은 애굽 남자를 선택했던 것을 굳이 여기서 소개합니다. 그런 여인이었으니 아이에게 제대로 된 신앙교육을 시켰을까요? 그 결과가 뭐예요? 오늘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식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자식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다는 게 뭡니까? 오늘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님을 모독한다는 것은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을 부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지어 하나님이 어딨냐? 내 거를 왜 하나님 앞에 드리냐? 하나님 믿으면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내가 고생한 것을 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이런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거예요.
오늘날 본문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것을 시사하죠. 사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 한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저주하는 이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돌로 쳐 죽입니다. 이스라엘 진 밖으로 쫓아내서 이를 돌로 쳐 죽입니다. 무엇입니까? 이런 사람들은 절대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절대 하나님의 공동체에 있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는 그들을 쫓아내서 그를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물론 그럼 오늘날 이런 교회가 이런 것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부정했다고 데리고 나가서 밖에서 돌로 쳐 죽이면 돼요? 안 되죠. 그러면 오늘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교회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실천해야 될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절대 용납하지 않듯이 교회에서도, 교회 하나님을 믿는 교회 공동체도 절대 이런 사람을 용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 존재를 부정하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공공연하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교회는 절대 용인해서는 안 됩니다. 나아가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혹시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 못함으로 인해서 우리 자손들까지 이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망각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는 우리의 자손들을 신앙적으로 잘 지도해야 될 책임이 있다는 것 또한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자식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 편하게 큰소리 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기에서 자유로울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이런 것은 절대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그런 사람은 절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준엄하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리고 교회도 그런 사람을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공공연하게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스르는 자들을 아무렇지도 않게끔 교회가 용납하거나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버젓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을 내버려두고 그런 것들은 절대 교회가 허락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엄히 꾸짖고 엄히 그 사람들을 훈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을 경우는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악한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어떻게 해요? 그들을 엄히 쫓아내셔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교회가 거룩하게 공동체를 지켜야 될 본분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그런 것을 용인하지 않으신다. 이것을 우리가 가슴에 새기면서 혹시나 우리 공동체는 이런 일이 없는지, 또 나와 우리의 가정에는 이런 일이 없는지를 한번 돌아보는 것은 상당히 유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절대 용인하지 않으신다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새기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나아가서 다시 한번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신앙이 자녀들에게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지를 생각함으로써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바르게 잘 섬기는 경건한 자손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자녀들을 잘 지도하는 그런 것이 우리의 본분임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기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